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보령에 지금 출장을 갈 예정이고요. 제가 재작년쯤에 1년 반 동안 충남 보령에서 업무를 했었어요. 그 당시에 제가 알고 지내던 아버님이 산재 근로자분들을 소개를 시켜주고 싶다고 하셔서 오늘 내려가서 만나 뵙고 상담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계획은 만나서 상담하고 약정을 한 다음에 산재 신청을 할 때 필요한 자료들을 같이 발급을 받아서 가지고 올라오는 것이에요. 어르신분들 같은 경우에는 산재 신청할 때 필요한 자료들을 스스로 발급하는 게 어려우신 경우도 꽤 많이 있거든요. 첫 번째로는 단순히 어려워서 발급을 못 받으시는 경우도 있고, 두 번째로는 본인이 직접 가서 발급을 받아야 되는 서류 같은 경우에는 이동을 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으세요. 그런 경우에는 제가 차를 가지고 같이 동행해서 발급을 받는 편입니다. 대부분의 자료들은 저희가 정보공개 청구로도 발급이 다 가능한데, 특히 좀 개인정보를 강하게 보호하고 있어서 본인이 직접 가야지만이 발급이 가능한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저희가 동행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는 저희 핸드폰 번호 찍고 인증번호 날라오면 그 번호 쓰고 이제 확인 눌러가지고 정보를 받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아버님이 그 제한된 시간 안에 인증번호를 받아서 저희에게 알려주는 걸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전화 받다가 동시에 문자를 확인하는 거에 대한 어려움을 느끼시는 경우도 많아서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만났을 때 노트북을 가지고 가서 바로바로 해결을 해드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빨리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비도 오는데 지금 빨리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아요. 혹시 막힐까봐. 네, 그러면 틈틈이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과는 많이 달라질 겁니다.
네, 지금 보령에 도착을 했습니다. 10시 반 정도에 도착을 했고요. 제가 7시 50분 정도에 집에서 출발을 했으니까 오는데 한 2시간 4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원래는 1시간 50분 정도 컷도 할 수 있는데 출근 시간이다 보니까 막혀서 조금 더 걸렸습니다. 오늘이 금요일인데 올라가는 시간을 잘못 잡으면 화성 지역에 걸려요. 서해안 고속도로가 아주 해외 지역이 있기 때문에 오늘 보령에서 할 일 호다닥 끝내고 빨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막 도착해서 마트에 와서 어르신들 드릴 간식 샀고요. 이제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타투 치고 계세요.
아, 괜찮아. 심심해서. 앉아요. 어느 날 도망가는 아저씨 잡아놨어. 뭐요?
근데 술 먹고 도망가시고,
해방.
네, 술 먹고 도망가셔가지고 제가 또 왔어요.
그래요? 아, 주라고요?
그렇게 다소곳하게.
네. 저 기억나세요, 그때? 저희 약정하고 인사드렸던 거 기억나세요? 그게 술 드신 거 상관없는데 청력 검사했을 때 혹시 그 의사 선생님이 안 해줄까봐 술 드셨다고.
오늘은 부채 가셔요. 술 잡수지 말고.
그때 대화 많이 했는데 기억 하나도 안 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설명 다 해드렸는데.
약속 없이 생각이 난리가 있네.
귀 어때요? 잘 들리셔요?
이명 소리가 들려요.
같이 가는 걸로 하고 오늘 지금 후딱 가서 그러면은 귀 검사하고 그 건강보험관리공단 가서 자료도 떼야 되는데 시간 괜찮으세요? 네.
점심 먹고 하지? 11시 20분 우리 점심 먹는데 11시인가?
근데 병원 닫기 전에 갔다 오는 게 낫죠. 지금 후딱 갔다 와요, 그러면. 지금 후딱 갔다.
저희 오늘 이비인후과 갔다가 건강보험관리공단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1시간 안에 하더. 그것도 요청드렸었는데 어쩐지 한 달밖에 안 써가지고 제가 이게 뭐 절차가 바뀌었나 했어요.
건강검진 다시 쓰셔야 다시 쓰세요.
네, 이거 작성하겠습니다. 이거를
이게 일하느라고 지문이 너무 달아가지고 이게 안 돼요.
지금 그거 끊으시려면 차 갖고 오셨죠?
네. 네네.
차 갖고 가면 거리상으로는 1분 2분.
앞에 서명기에 이름 쓰실게요. 선생님 여기에다가 이름 쓰시면 돼요.
빨리빨리. 늦었어, 늦었어. 빨리 이제 병원 가야 돼. 늦어가지고 비 안 오는 것 같은데. 아, 오네. 선생님 귀에다가 이쑤시개, 반대쪽 귀에다가 이쑤시개를 멋지게 꽂고 계시네.
어떻게 필요할 때 있어요.
이 간지예요, 간지? 이쑤시개 언제 필요해요?
밥 먹고 나면.
밥 먹고. 그럼 귀에 있는 거 빼가지고 딱 차시는 거예요? 이거 유튜브 저 찍고 있는데 거기에 나와도 돼요?
뭐 상관있어요? 이거 잡아가는 거 아니잖아요.
아, 안 잡아가지, 안 잡아가지. 가시죠.
네.
옛날에 한번 왔었어요.
왔었어요? 네, 지금 오늘 의뢰인분 만나서 건강보험관리공단 가서 자료도 떼고
동사무소 가서 자료도 떼고 마지막으로 점심시간 되기 전에 이비인후과 가서 진단까지 받았고요. 지금 진단을 받다가 제가 불법 주정차 걸릴 수 있다는 메시지를 받고 먼저 나와가지고 차를 좀 옮기고 잠깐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휘슬이라는 어플을 깔아놨는데 가끔 유용하더라고요.
휘슬 어플을 깔아놓으면은 카톡으로 주정차가 걸렸다는 메시지가 와요. 그러면은 그 5분 안에 차를 옮기면은 주정차 단속을 피할 수 있더라고요. 아무 생각 없이 카톡 켰다가 메시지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후다닥 나왔습니다. 의뢰인분은 검사가 끝나면 저한테 연락을 주실 예정이고 제가 그 앞으로 모시러 가서 이제 다시 댁에 모셔다 드리고 저는 서울로 다시 복귀를 할 예정입니다.
일 않지.
400억이면. 그러니까.
사이 사업하고. 이거 고기 좀 먹고 가, 일로 와. 일로 와.
고기가 있어요?
일로 와. 내 잡고 있잖아, 이게 한 마리.
뭐예요 이게?
내일 어버이날 행사한다고.
대박.
그 마을이랑 저기. 우리 저기 아가씨 선생님 일로 와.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이렇게 먹는 게 재밌어. 빨리 와.
아, 거기다.
빨리 와. 이거 먹고, 젓가락 세 번.
아,
젓가락이. 아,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아이, 잘 먹겠습니다.
아, 얘는 먹고. 그래.
고생하셨어, 그래서. 엄청 고생하셨어.
아, 희동이야!
반짝반짝 들어줘. 맛있게 먹어. 괜찮아. 근데 먹어. 시골 콜라 마셔봐.
맛있다.
아, 맛있고 금방 잡아먹.
너는 쌀싸고 이렇게 겹쳐.
대박이다.
많이 잡수, 여기도 굵었지?
내가 잘라줄게.
응? 알지?
아, 한번 해보려고.
어, 해봐. 시골 마을 잔칫날이야?
아니, 안 그래도 일부러 얼굴 안 나오게 찍었는데 얼굴 나와도 된다고 막 상관없다.
우리 아가씨들은 비계 안 먹잖아.
아, 먹죠.
먹어? 시골 스타일?
아, 너무 맛있다.
이거 먹어. 우리 지현 씨가 오늘 날짜를 잘 맞춰왔다.
그니까요. 족발이. 와, 대박이다.
아이고, 왜 이러다 다 끊겨갖고 내가. 그냥 안 끊었어. 내가 이 젊은 샥씨가 열심히 하는 게 이뻐요. 학교 생각에 내가. 몇 살 난데요. 내가 22살인 게.
금방 못
스물 몇 살이겠지. 내가 우리 며느리 삼고 싶은데 아들이 나이가 너무 많아. 그래서 그래요.
아드님 결혼하셨잖아요.
아니, 그래.
결혼 안 하셨어요?
큰일이 안 그래. 40살.
소금을 다 치시는구나.
난 이거 내가 먹으려고 해놓은 거야. 이거
너무 짜게 드시는 거 아니에요?
난 이 살코기만 먹어.
소금을 너무 많이 드시는데?
저기, 저녁 어머니.
내가 이거 아까
안 남으면
<laughs>
아, 언니. 차 한잔 드릴까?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샹딸이요. 왜? 이쁘지? 아들 없잖아요.
아, 비결 안 되죠?
내가 한잔 드릴게.
난 먹는데.
아니, 나 오늘 하나 내가 나 오늘 하나.
이거
이거는 나 이거 먹으려고 지금 해놓은 거야.
너도 그렇지 않냐?
먹으려고. 내가 먹으려고 해놓은 거야.
껍데기?
이거 안 먹어.
뼈대기 고기 맛있는데 이게
에? 생고기를 드셔요?
생고기 먹는다 그거.
생고기를 드셔요?
이거는 안 하냐?
먹으면
예.
그는 생고기 먹는다게.
빨리 우리 저기 지현 씨, 먹어.
아, 먹고 있는데 이거 안 굽고 이거 드셔도 돼요?
뭘?
거졌나 안 거졌나 모르겠네.
아, 괜찮아요. 다 검사 받은 거예요.
뭘 검사 받은 거예요?
안전 검사, 세균 검사 이런 거 도축장에서 도축장 빵 찍어줘. 검사해서. 그 수의사가
거졌나 안 거졌나 못 먹고.
아, 수의사가 있다고. 도축장에. 아이씨. 아는 척하지 마. 나는 진실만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빨리 와, 빨리. 거기 가면 도축해서 세포 떼다가 검사해서 도축하면 딱 찍어줘.
이게 넘어져.
아니, 어머니 몇 살 잡숴 보이셔? 여기 어머니 문 닫아야 아이씨. 아유, 바람 불어. 다 꺼져. 이 어머니 연세가 얼마 돼 보이셔?
얼마 먹었지?
얼마 안 드셔 보이는데?
나? 나?
진짜.
네?
응.
절대 어머니는 정말
이렇게 빨리 해버려. 이거 해버려야지. 이거 좀 갖다 놓고 먹어.
엄청 존경하시네.
아니, 나 이거 버섯 한 잔 먹으려고 이러는데.
자, 어머니.
난 공간 안 먹어.
더. 어서 와, 빨리, 빨리. 어서 와. 생고기만 드시면
너무 반갑게
1.8kg. 1.8kg 혼자
많이 먹어야 도전.
맛이 없어요? 이런 거는?
세상에 이런 게 나와야 돼.
그러니까.
어머니, 우리 저기 딸이지 어때요?
응?
얼굴이 이쁘지?
아, 이쁘지. 그럼 요새 젊은 사람이
응, 우리 딸이요.
너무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민 사람이 어디가 있더라.
예쁘다고 대답을 할 수밖에 없게.
아니야.
<laughs> 손녀딸하고 짠 한번 해봐. <laughs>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저는 뭐.
그리고 구독자 수 나한테 나중에 속으로 연락해줘. 그러면 내가 좋아요 눌러줄게. 알겠지?
에이, 먹을지도 모르구만.
조조.
아니,
나도. 육회 맛있겠다.
나는 먹었어.
이거 소고기요. 내가 소원날
까야 되는데.
옆에 와서 먹어.
까야 되는데 지금 이거 먹느라 집에를 못 가네.
아, 그래요? 얼른 먹어.
맛있지? 네. 금방 잡은 건데.
이걸 대천 특산물 잡아오면 전화가 와.
어디서 잡아온 거예요? 언제 올라고? 아, 가지러 오라고. 살 거라고 미리 예약을 해놓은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단골이다 보니까.
아, 단골이라서.
아, 진짜. 지현 씨, 먹으라니까.
먹으면 많이 먹어. 내가 다 먹고 있어.
아, 다 먹어. 딸 같은 애들이 그냥 열심히 사는데 얼마나 이뻐요.
사는 게 녹록지 않아요.
그거는 20대가 할 말이 아니야. 더 살아봐. 아저씨, 그렇죠?
네, 이제 차 타고 올라가야죠.
우리 여가 지금 있잖아요. 이거 하는 거. 전국에 중계되고 있어. 내일 모레면 뜰 거야, 유튜브에. 시골 마을 잔칫날이라고.
아, 조금만 먹으란데.
소주 한 잔 따라줘.
여기 항상 소주가 있네요.
아, 술 창고가 따로 있어요?
앞으로 까불지 마. 그러니까 이런 것도 사다 주지.
내가 사왔어. 뭔 소리로. 여기 몇 시간 걸리잖아?
내려올 때 한 2시간 40분?
그래, 1시간 반이면 들어가지.
에휴.
아침에 출근 시간 겹치니까 달라요.
그럼.
내가 고속 올 때 강남을 2시간 40분.
아유,
고속은 버스 라인이 따로 있잖아요.
자기 길이 있잖아.
네, 우리는 좀 시간 넘으면 서해안고속도로 꽉 막혀가지고 가는데 5시간 걸려버려.
1시간.
냉장고 잠갔네.
엊그제 구운 계란 저기
잠궈야지. 잠궈야지.
저 한국분 아줌마가 구운 계란 하나 주게 그런
아줌마 있잖아.
보는 게 앞에서 잘
그런 거 이거
자네 고향에는 그런 사람 있는 거?
그래, 그런 사람 성의가 있는데.
아, 이렇게 해서 밑으로 가져갔어요.
아이, 맥혔지 바보야.
소주
술을 안 된다고요. 애들이 무슨 술 먹어요.
아, 저 술 먹고.
멀리 가야 되는데.
운전 많이 먹지.
아이씨 말이요. 참 너무하신 거 아니요? 이렇게 이쁜 섹시하고 동생이하고 내가 만나갔으면 사주지 그냥 왔어?
나 뭐가 그냥 이쁜지 미운지 내가 어떻게 알아?
얼굴 보면 몰라? 아니라고.
그거 어떻게 되는 거야?
뭐요?
까불지 말고 안 아프니?
아, COPD 또 인정되면 급수 받을 수 있죠. 3급, 7급, 11급.
6년 했나? 7급 받았으면 좋겠는데.
6년이면 안 돼요.
더 안 돼?
석상 20년.
한 명 데려와 2명 됐어.
오! 그것만 마시고 빨리 끝내. 우리 일해야 돼.
나를
술자리가 길어지면 안 돼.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해 내가.
빨리 끝내.
술자리가 길어지면 안 돼요.
뭐라고.
이거 콜라짜리인데요?
어디 그랬어? 다 안 익었다.
얼른 가야지. 올라가야지.
빨리 가, 기회씨.
이제 더 있으면 이제 마이너스 가니까 전화기 챙겨. 놔두고 가, 놔두고 치울 거니까.
이제 보령 일정 마치고 올라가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1시 반인데
2시간 반이 떠요. 도착하면 4시 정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이 금요일이라서 아마 이게 3시, 4시 정도만 돼도 가는 시간이 3시간 이상으로 확 늘어나고 4시간까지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빨리 서둘러서 서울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딱 어버이날을 잘 맞춰가지고 다 같이 고기에 술도 드시고 그래가지고 저희도 업무하고 와서 거기 합류해서 어르신분들이랑 재밌게 이야기도 하면서 맛있는 것도 같이 먹고 뭐 구운 고기도 먹고 육회 사시미도 먹고 진짜 좋은 시간 보내고 이제 올라갑니다.
일단 도착해서 카메라 켤 수 있으면 켜볼게요.
<laughs> 살려주세요.